얼마나 화나고 열받고 우라통이 터지는지, 아 진짜 아, 이 화나는 감정을 정말 누를 수가 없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말로만 이재인입니다. 제가 휠체어를 타고 예식장을 간 적이 있었는데 충격적인 일을 경험했습니다. 그때 아, 이게 인생이구나, 이게 버려지는 삶이구나, 세상 참 살기 힘들다, 이런 감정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예식장에서 제 아는 동생이 저하고 멀지 않은 거리에 있었고 분명히 눈도 마주쳤는데 저하고 모른 척을 하더라고요. 제 옆에 있던 동생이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저쪽에 재인이 형이 있으니까 같이 인사하자 그렇게 말까지 했는데 알았어 라고 대답하고 끝내는 결국 그냥 가버리더라고요. 그때 완전히 충격을 먹었습니다. 그냥 저냥 아는 친구였으면 크게 신경을 안 썼을 텐데 운동에 관심이 많다 그래서 조언도 해주고 제가 프로틴 먹을 때 그 친구 것까지 타가지고 종종 같이 먹기도 했었습니다. 나름 잘 챙겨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를 모른 척하고 그냥 가버리니까 와, 그게 충격이더라고요. 그러고 났더니 진짜 화나고 열받고 진짜 우라통이 터지고 아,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. 그때 생각했습니다. 아, 이게 전신마비된 삶에 이런 걸 또 경험해보는구나. 그리고 나서 생각했어요. 그래, 네가 얼마나 잘났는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잘 사는지 보자. 아니, 못 보겠지만 그래, 한번 잘 살아봐라. 너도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른다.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정말 살면서 겪고 싶지 않은 상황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건강함을 유지하셔서 이런 경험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만나요. 안녕.